어, 숙녀분께서 좀 늦으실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알죠?
저 근래 주변에 실비아가 다섯쯤 있어요. 다 같이 열심히 치장하고 제일 예쁜 사람이 누구인지 결정되면 제일 예쁜 실비아가 나오고요.
만장일치제라면 피 튀기는 토론이겠군요. 저 걸어오긴 했는데 좀 더 천천히 올 걸 그랬나 보다.
딱 맞춰오셨습니다. 산책하기 참 좋은 시기죠.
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걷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네, 계절이 좋기도 하고요. 모든 것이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아름다운 그런 때죠. 어, 마실 거라도?
아, 스카트.
얼음과 물?
네.
예, 가져가세요. 실비아는 당신 얘기한 근사하다고 늘 감탄합니다.
실비아야말로 이야기의 본질을 보는 통찰력이 있어요.
책 작업에 애정이 많아요.
재능이 많습니다, 굉장히.
이게 무슨 정원 같은 곳에서 펼쳐지는 얘기인가 봐요.
정글에 가까울 겁니다.
어, 그게 정글이군요.
아, 정원이기도 해요. 영국 중심부의 무성한 열대 정원 같은.
비밀의 정원 이후 아동문학엔 정원이 아주 많아진 것 같아요.
아,
게다가 그 정원은 다 비밀이고요.
그러게요.
덕분에 아주 바빠요. 기묘한 생명체를 그린 스케치가 사방에. 아까는 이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머리 두 개 달린 양을 그린 스케치가 갑자기 탁 튀어나온 겁니다. 너무 놀랐어요. 근데 이게, 이게 굉장히 매혹적이더라고요.
벨리핀치. 벨리핀치라고 불러요. 그게 주인공입니다.
벨리
벨리핀치.
벨리
그 이름이 이상한가요?
어, 아니, 아니, 죄송해요. <laughs> 좀 어색해서. 아, 그러니까 제 삶에, 제 생활엔 이 머리 두 개 달린 양이 등장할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등장했잖아요.
아, 부동산 파는 일에 벨리 핀치 이런 이름을 쓸 일이 없어요. 상상력이나 의미 있는 일과는 거리가 좀 멀단 얘기죠.
아직 의미를 찾지 못한 게 아닐까요? 혹시 모르죠. 제가 비밀이 숨은 정원을 가진 거대한 저택을 사서 벨리핀치라고 이름을 짓고 당신에게 맡길지.
벨리 핀치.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봐요.
응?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작가를 만나는 게 처음이라고.
아, 그래요?
예. 아, 어. 케이크 만들기에 대한 책을 낸 우리 어머니 친구분을 빼면요.
케이크를 아주 잘 만드시나 보죠?
음, 그 책 산 사람들 아마 다 사서 먹을 겁니다.
아, <laughs> 보고 싶네요, 그 책.
아동문학만 쓰세요?
거의요.
음.
여행서도 두 권 썼어요.
어, 실비한테 들었어요. 그 아테네 여행기
그곳에서 일 년 정도 살았었죠.
또 하나.
대만.
에반.
하지만 저는 주로 아이들을 위한 책에 끌려요.
왜 그럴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좀 더 마음대로 하는 그런 가능성이랄까요?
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가능성.
좀 더 자유로워요. 저는 성인 문학이 가진 관습이나 제약 이런 것들이 좀 답답해요. 저는 비밀이 숨은 정원과 말하는 호랑이가 더 행복합니다.
음. <laughs> 그럴 수 있죠.
성인 문학도 저의 말하는 호랑이를 받아줄 수 있을 때가 오겠죠, 언젠가는?
언젠간요. 근데 뭐 그 작업만 해서 이 벨리 핀치 저택 살 수 있겠어요? <laughs>
그댁 정원사로 일하지 않는 게 다행이겠네요.
그러게. 음. 아, 이상해요.
뭐가요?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네.
어, 굉장히 낯이 익다는 생각이. 아니요, 뭐 그냥 그랬다는 겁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저도 그랬고요.
그래요?
네.
어, 실비아가 당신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그래서 이 아는 사람 같은 느낌이 있나 봐요.
아는 사람 같은.
예, 그 누군가에 대해서 잔뜩 얘기를 들으면 혼자 머릿속으로 상상하게 되고 기대하게 되고 이렇게 실제로 만나기 전까지. <laughs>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알 것 같아요, 필립. 알고 있습니다.
저런, 신문당하고 있는 거죠?
낱낱이요. <laughs> 근사하네요, 실비아.
아, 이 사람이 질투심이 많아요.
한 명 데리고 살아야 하니까 오늘은 삼 번 실비아.
그 말을 했단 말이야?
<laughs>
다섯 번은 아니에요, 올리버.
음.
어, 이 사람이 술은 들였네요.
훌륭하게 대접받고 있겠습니다.
여태 가르친 게 헛일은 아니었군요.
스카치 한잔 하시겠습니까, 알렉스?
여덟 시 예약입니다, 집사님.
빨리 드시면 되죠.
아, 그런 방법이 있다니. 그럼 가요?
네?
내 고용주에게 부끄러울 만한 얘기를 하지는 않았겠지?
아마도
나 꽤 긴장했어요, 두 사람 만나는 거.
그러고 보니 올리버, 우리 둘이 만나는 걸 꽤 주저했던 것 같죠?
네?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장난치지 마요. 난 둘이 잘 지내길 바랄 뿐이에요.
그냥
당신이 나 몰래 이분과 격정적인 불륜에 빠지는 걸 나한테 걸리지 않는 한 우린 아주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필립의 유머 감각에 대해서 내가 미리 경고했었죠, 올리버?
유머 감각?
의 존재 유무 혹은 트라우마랄까?
어, 트라우마 그 정도라면 슬프네요.
이탈리아 음식 좋아해요, 올리버?
네.
아, 작은 이탈리아 식당 예약해놨어요.
아, 좋습니다.
단골이에요. 필립은 거기가 웃기다는데 전 좀 끌리더라고요.
음, 거긴 좀 웃길 정도로 빨간 그 자체예요.
어, 저 빨강 좋아하는데요.
<laughs> 벽, 테이블, 심지어 웨이터 얼굴도 빨간데요.
아,
필립은 거기서 토마토 소스 음식은 절대 안 먹어요.
어, 이미 토마토 안에 들어와 있는데 굳이 그럴 것까지 있나요?
와, 재밌네요.
그래도 음식은 아주 맛있어요.
그래요? 어. 벨리 핀치가 이 집에 출몰한다고요?
초기 스케치긴 하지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빨리 보고 싶어요.
금요일까지는 좀 더 자신 있게 선보일 수 있을 거예요. 아직은 좀
머리 두 개 달린 양의 비밀의 정원에 그놈의 얘기 궁금해서 뭐 당장 읽어야겠어요.
염탐하기 없어.
염탐해요?
아, 염탐이라뇨. 그 소파, 침대, 냉장고에 있는 걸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것뿐입니다.
제가 냉, 냉장고.
딱 한 번이요.
음, 네. 한번 너무 배가 고파서 냉장고를 열었는데 아, 파이 위에 시커먼 거미 하나가 올려져 있는 겁니다.
아,
초인종은 울리고 저는 저녁과 스케치를 동시에 하고 있었다고요.
전 파이를 먹을 수 없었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지금 제 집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렇게 실감났다니 나 칭찬이라고 생각할게. 기분 좋은데?
아, 그렇다면 감사도 드립니다.
드립니다.
어우,
<laughs> 잘했어요, 진짜. <laughs>
부럽네요, 두 사람.
뭐가요?
뭐가 부러워?
뭔가 창조적인 일을 하잖아. 자기 일에 이 열정을 투자할 수 있는, 아닌가요?
아, 열정보단 고독이죠.
음.
필립은 자기 일 불만족스러워해요.
<laughs> 예. 뭐 아시겠지만 전 집을 팔아요.
네.
음, 뭐 주택, 아파트 그런 것들.
필립은 이 일을 우연히 하게 됐어요.
우연히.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대학을 막 졸업했을 때.
음, 아버지는 부동산 매매업을 하고 계셨고, 뭐 형제들 중에 저는 좀 쓸모없던 쪽이었던지라 형이 물려받을 예정이었는데
그런데 이 년 후에 로저가 죽었어요. 사고로.
교통사고로. 끔찍했죠. 엄마를 돌볼 사람이 필요했어요.
여동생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는 얘기죠. <laughs>
무슨 일을 했을까? 그렇게 되지 않았다면?
아, 이민!
이민이요?
필립은 늘 이민 생각을 해요. 좀 이상하죠?
신나는데요? <laughs>
뭔가 새로운 곳, 다른 곳.
한때 아프리카에 빠졌던 거 생각나? 이 사람 책이란 책은 다 읽었어요. 온 집안에 아프리카 책이 넘쳤죠. 냉장고 안은 빼고요.
아, <laughs> 저도 정말 가보고 싶어요, 아프리카.
근데 여기 런던 브라이튼 너머로도 못 나가봤어요.
언젠간 갈 거야. 그죠?
언젠가는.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인생의 제일 좋은 시절을 남한테 빈 아파트 구경시키며 보내고 있더라고요.
당신은 열심히 그때의 최선을 다해서 산 것뿐이야.
<laughs> 그런가?
신기하고.
항상 그렇지. 어, 당신은 미국 너머로 가봤죠?
네. 뭐, 아, 그냥 몇 군데요.
겸손한 척하지 마세요. 안 가본 데가 없잖아요. 올리버는 그리스에서도 살았어요.
어, 아까 얘기 들었어요.
아크로폴리스 근처에 정말 작은 집이에요. 쥐가 끌겠죠. 하지만 매력적이겠죠.
낭만적이다.
창문으로는 파르테논 신전이 얼핏 보여요.
파르테논 신전이?
필립과 저도 언젠간 그리스에 꼭 가볼 거예요. 그치?
어, 그럼 당신이 원하면 당연히 가야지.
프랑스, 이탈리아를 거쳐 아드리아해를 가로질러서 그리스의 섬들로
또 언젠가는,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언젠가는.
언젠가.
델포이 얘기해주세요.
네?
델포이?
그래요, 델포이. 신의 계시로 가득한 아폴론 신전의 고대 도시. 거기서 당신에게 일어난 일. 델포이의 목소리.
델포이의 목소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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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진짜 멋져요.
아니, 무슨 목사님 연설 제목인데요. 델포이 신의 계시.
아, 이거 꼭 지금 해야 될까 기뻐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그냥 다음에.
그거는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뭐랄까, 영적 체험 같은?
영적 체험까지. 아.
이거 꼭 지금 해야 될까요? 그냥 기묘한 개인적인 해프닝일 뿐입니다.
이미 경청하고 있습니다, 올리버.
사랑해요, 올리버.
아, 네.
예?
아, 저는 델포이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스에서 제가 가장 가보고 싶던 도시니까요.
신탁 얘기하고 있습니까?
낡은 버스가 몇 시간이나 구불대는 산길을 달렸어요. 그리고는 더 낡은 호텔 앞에 내려줬죠. 심지어 한밤중이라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밥을 먹고 잤습니다.
음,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제가 다음날 창을 열었는데 제 눈앞에
숨이 막힐 만큼 표현할 수 없는
숨이 막힐 만큼 표현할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와, 그건 직접 봐야 해요. 제가 아는 단어들로는 전달을 할 수가 없어요. 꼭 직접 봐야 해요.
예, 언젠간.
산봉우리들에는 눈이, 그 아래쪽에는 은빛 경사면의 올리브 나무숲, 그리고 그 사이로 부드럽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코린트만의 바다였어요. 저는 신성한 최면에 빠진 기분이었어요.
감사해요.
저 그때 깨달았어요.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신의 계시를 듣는 곳으로 이곳을 선택한 이유. 여기라면 나를 붙든 시간들을 초월하고 나를 붙든 시간들을 초월할 수 있어요. 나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그 거대한 시간이 고요히 머문 호수를 바라보는 기분이었어요. 그곳은 수많은 이야기와 절대적인 시간을 그리고
아, 이 말이 진짜 좋아요.
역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만의 역사를.
드디어 성령 강림인가요?
아직입니다.
예.
<laughs> 저는 관광객들과 떨어져서 고대 극장과 신탁소를 좀 걸었어요. 그곳은 고요했어요. 아, 그곳은 매미 소리와 나무들을 관통하는 바람 소리, 그리고 나뿐이었어요.
그분이 오신 것 같은데요?
네, 들렸어요.
역시.
어떤 목소리였다고밖에는 표현이 안 돼요. 그건 일반적인 귀로 들리는 그런 종류의 소리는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관광객 목소리 아닐까요? 이 사진 좀 찍어주세요. 뭐
예, 좀.
속삭임 이었습니다.
속삭임이요?
괜찮아. 다 괜찮아질 거야.
뭐가요? 글쎄요. 저는 그냥 그렇게만 들었습니다. 아니, 들었다기보다는 들렸어요. 괜찮아질 거다. 기나긴 시간이 흐르면 우리에 대해, 자신에 대해 어렵고 불안했던 순간들은 다 이해할 것이고, 그리고 지금의 잠 못 이루는 밤들도 가치가 있을 거다. 깨닫게 될 것이다. 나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그 거대한 시간이 고요히 머문 호수를 바라보는 기분이었어요. 어쩌면 오십 년, 아니 오백 년 후에 이 시절을 사는 사람들은 이 시간들로 더 행복하고 현명해질 것이다. 그러니 괜찮아. 다 괜찮아질 거야. 마치 먼 미래에 모든 것을 다 거친 내가 위로하듯 그 다정한 속삭임, 위안처럼 목소리가